자, 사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곡고등학교 일 학년 공통영어 이 YBM 김은형 레슨 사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 글은 어떤 작품의 속에 어, 대한 스토리를 발췌해놨고, 그래서 여기는 어, 맨 첫 번째 이런 무슨 내용을 지금 전달하고 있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줄을 안 꺼봅니다. 이 글은 기본적으로 어, 로봇 클라라 나오고 그 다음에 인간 소년 조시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자, 인간다움의 의미를 깨닫는 과정입니다. 별표 쳐볼까요? 인간다움의 의미를 깨닫는 과정. 어, 그래서 다른 건 쭉 나오는데 인간은 무엇인가? 인간의 지능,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소위 인간이 갖고 있는 감정과 사랑을 이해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을 던지면서 진정한 인간은 무엇인가? 제목 자체가 The Essence of Human Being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에센스라는 것은 결국 본질입니다. 본질. 인간의 본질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한 내용이 쭉 나오고 있다. 그래서 인간의 본질적인 문제를 던지고 있고, 자, 기계 시선을 통해서 인간의 따뜻함, 신념, 사랑, 이것을 다시 재발견하는 것. 이것이 과연 기술 어, 시대에, 그죠? 기술로도 대체할 수 없는 인간만이 갖고 있는 따뜻함, 신념, 그리고 사랑. 자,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전체적인 글의 흐름은 줄 좀 어, 긋고 어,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공 친구가 나옵니다. 에이에프라 그리고 클라라 나오고, 그 다음에 음, 태양의 힘 얘기합니다. 태양의 힘을 믿게 된 클라라. 그 다음에 인간 소년 조시와의 첫 만남이 나옵니다. 그 다음 부분에는. 그 다음에 매장에서 대화를 하죠. 이렇게. 어, 그리고 이제 이, 어, 이 뭐야, 클라라를 구매합니다. 이렇게. 어머니 이름은 크리시가 나오고, 그죠? 이런 부분이 나오고, 결국엔 이 에이에프, 인공 친구, 어, 에이에프 인공 친구 클라라를 구매하도록 엄마가 허락을 해 줍니다. 어, 조시는 사실 유전적 능력 강화, 유전적 능력 강화, 이것이 리프팅이라고 여기를 한번 표현하고 있는데, 유전적 능력 강화 수술로 인해서 잘 되면 좋겠지만 부작용이 생겨서 그 병을 앓고 있다라는 사실이 나중에 밝혀지게 되고, 그 다음에 화가로 나오지만 사실은 이 카팔디라고 한 사람은 과학자였고, 결국엔 어, 이 인공 친구였던 클라라가 이 조시의 그대로 행동과 그걸 그대로 본답니다. 관찰력이 좋으니까. 그래서 클라라가 어, 그렇게 본땄던 어, 클라라의 의식을 이 과학자가 조시의 복제품을 만듭니다. 거기에 옮기려 하죠, 과학자가.
자, 인공친구 클라라는 이해를 하지만 과연 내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원래 조시처럼 될 수 있을까라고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아무리 기술이 발달해도 인간만이 갖고 있는 본질이 있는데 그런 내용입니다. 어, 자, 이렇게 모두 한 것은 과학자 카발디와 엄마 크리스가, 크리시가 서로 이렇게 합작을 해서 뒤로 거래를 한 거죠. 그렇게 하자라고 딸을 살리기 위해서. 근데 엄마가 다시 한번 어, 의문을 가지지요. 기계가 대신할 수 없는, 이 클라라가 대신할 수 없는, 우리네, 우리에게는 전혀 닿을 수 없는 그 무언가, something unreachable. 기계가 할 수 없는 그 손 닿을 수 없는 그 무언가가 인간이 갖고 있는데 그것까지 복제할 수 있을까? 그런 내용을 얘기합니다. 어, 클라라도 어쨌든 조시가 어, 병을 이겨내보자, 뭐 don't give up hope, 희망을 포기하지 말자, 뭐 그렇게 응원도 해줍니다. 어, 마지막에는 이제 클라라 기도를 하지요. 병이 악화되자 클라라는 태양의 힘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태양의 앞에 가서 기도하는 모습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회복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자, 마지막 결론 파트에는 조시가 회복이 되고 클라라 깨닫습니다. 어, 그 조시가 나중에는 성인이 돼서 대학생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뭐 회복이 됩니다. 조시가 기적적으로 회복이 되고 성장합니다. 대학도 진학하고. 근데 클라라는 아까 이 로봇이잖아요. 그죠? 인공 친구. 오래되니까 낡았잖아. 그래서 기계가 낡았으니까 결국 yard라고 하는 폐기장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어, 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어, 기억을 회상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어, 결국 마지막에는 어, 조시 안에 있었던 뭔가, 특별한 뭔가 있잖아요. 그죠? 그것은 조시 안에 있는 것이 아니고 결국 인간이 기, 기술이 따라할 수 없는, 없는 그 무언가, 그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사랑입니다. 사랑. 그녀를 사랑하는 다 마음속에 어, 그 무언가가 있다는 겁니다. 인간의 본질. 그죠? 그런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결국 조시 안에 있는 것이 아니고 조시 안에 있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복제하려고 했습니다. 복제품에다가. 그러면 조시가 되는 줄 알고 사실은 어, 그 안에 뭔가 있는 것이 아니고 조시 안에 있는 게 아니고 그녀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었다. 기계가 로봇이 따라할 수 없는 우리 인간만이 갖고 있는 그러한 신념 그리고 사랑, 자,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이것은 절대로 복제할 수가 없다 라는 내용. 그래서 밑에 보면 이렇게 작가 이름도 나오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 요건 나중에 참고로 읽어보도록 하고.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 클라라는 깨닫고 인간다움의 본질. 이것은 복제할 수 없구나. 컨트롤 C, 컨트롤 V로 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기술 시대에 어, 모든 게 다 기술로 다 되는 것인가? 어, 결국 인간의 감정과 사랑의 본질. 이것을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그죠? 어, 자, 인간의 사랑과 존재의 의미를 성찰. 계속 반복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로봇과의 대화를 통해서 인간의 본질은 무엇인가, 그 속에 담긴 사랑과 존재의 의미, 이것은 절대로 기계 로봇이 어, 복제한다고 해서 대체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 기술 시대의 인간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앞에 내용은 우리가 이 전체 내용을 어, 별표 쳐놓고 한번 읽어봅니다. 이, 이런 내용이라는 것을 요걸 보고 어, 들어가면 아, 내용이 좀 전체적으로 이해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 이 페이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문장 해석, 위에는 전체 해석이고 한 문장 해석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라라는 나옵니다. 에이에프라지요. 인공친구입니다. 로봇 동격 처리되면서. 그래서 companion 하면 보통 뭐 친구 또는 동반 이런 뜻입니다. 친구 또는 동반 이런 뜻이고, 그 로봇 친구라는 뜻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로봇 친구. 이게 바로 클라라입니다. 약자로 줄여서 에이에프라겠습니다. 인공친구. 자, 그녀는 어쨌든 태양으로 의해서 동력을 얻는다. 동력을 얻기 때문에 과거분사 피피를 썼습니다. 동력을 주는 것이 아니고 동력을 얻습니다. 그래서 powered라고 이렇게 수동으로 썼습니다. 동력을 얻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she, 그녀는 에이에프를 가리킵니다. 클라라. 어, stay 항상 건강함을 유지하고 어, 하지만 음, 아, 주어 이렇게 연관되네요. 그러면 she를 중심으로 stay 일 번 첫 번째 동사고 but 그러나 feel 이 번 두 번째 동사입니다. 이렇게 그죠? 어쨌든 건강함을 유지합니다. 뭐 할 때? 그녀가 태양의 nourishment는 영양분입니다. 태양의 영양분을 받을 때는 건강함을 유지하고 without sunlight, 태양의 영양분이 없으면 weak 일 번, 그 다음에 lifeless 이 번입니다. 약해짐을 느끼고 lifeless니까 생명력이 없습니다. 그죠? 둘 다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병렬 구조. 그래서 약해지고 생명력이 없음을 느낍니다. 자, 내용 파악만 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크게 볼 것까지는 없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매장이 있습니다. 로봇, 뭐 아이들 위한 에이에프이기 때문에 이 클라라는 로봇입니다. 그래서 그 로봇 매장에 가서 로봇 그 매장에서 이 클라라 그녀는 즐기지요. enjoy라는 것은 ing는 무조건 뭐다? 동명사입니다. 메가패스에서 우리가 enjoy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한다. 여기까지 한번 더 깊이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window로부터, window로부터 거기에서 바깥 세상, 그죠? 바깥 세상을 아, take in 하는 것을 즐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take in은 우리가 숙어 되겠습니다. 숙어. 그래서 아, take in이라는 것은 이해하다 뜻입니다. 뭐 크게 깊이 볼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window에서 바깥 세상을 어, 늘 이해하는 것을 즐기곤 했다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어, 이 클라라 아주 세밀하게 컨, 어, observe는 관찰하다 뜻입니다. 관찰하다, 이렇게 관찰했습니다. 뭐가? What she saw 되어 있습니다. 자, saw 뒤에 목적 없기 때문에 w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해석은 뭐하는 것, 이렇게 목만 쓰겠습니다. 관계대명사. 그녀가 본 것을 아주 세밀하게 면밀하게 관찰했습니다. 자, 문장 끝났으니 뒤에는 뭐다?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동사 원형에 ing 해서 우리를 뭐라 부른다? 우리는 아, 분사 구문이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s she hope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동사 원형의 ing. 이를 우리는 분사 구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어, hoping to, 그래서 결국 해석은 그냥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뭐뭐 하면서 이렇게. 음, everything 모든 것을 배우고자 희망하면서 뭐가 어, necessary 나옵니다. necessary는 뒤에서 후치수식입니다. 이렇게 필요한 모든 것, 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좀 더 caring하고 이거는 배려하는 배려하는 AF, helpful 도움을 줄 수 있는 AF, 인공친구입니다. 인공친구. 그래서 좀 더 care해주는 AF, 도움을 주는 에이에프가 되기 to be는 위해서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위해서 어, 필요한 모든 것을 배우고자 희망하면서, 분사구문입니다. 희망하면서, 그렇죠? 희망하면서 이렇게 그가 본 것을 아주 세밀하게 관찰했습니다. 어, 뭐 서술 대비라고 나와 있긴 한데 일단은 뭐 to부정사도 나오고 분사 구문도 나오고 관계대명사 what도 나오고 부사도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서술 대비 별표 하나 쳐둡니다. 기억해두고. 자, 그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자, 어느 날 저녁 그녀는 발견했습니다. 접속사 that 이하를 발견했습니다. 클라라입니다. 클라라, 인공친구입니다. 그죠? 자, homeless입니다. 집 없는 노숙자가 누워 있었다. 길거리에, 그죠? Without moving. 움직임도 없이, 동명사 ing 정도 되겠습니다. 누워 있었다. lie라고 하는 것은 아, 자동사 lie 보이죠? 뭐 크게 길게 볼 것까지 없는데 자동사 lie 여기에 ing를 붙이면 이렇게 lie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됐죠? 그래서 절대로 lay라는 타동사에 laying이 들어가지 않도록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누워 있었다.
자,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일단 어, 자, 인공친구 클라라는 슬펐습니다. 노숙자 사람이 누워 있으니까. 그래서 어, he had died. 아, 그 사람이 왠지 죽었을 것 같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슬펐습니다. 이런 내용이고. 그 하나 보죠. 믿은 게 과거 시점이고 그 전에 세상을 사망했다. 그래서 시점이 봤을 때 요것은 이전 시제. 이전 시제. 그래서 뭐 썼다? 어, had died. 어, 과거 완료를 썼습니다. believed 시제에 비해서 이전 시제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를 썼다 정도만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자, 다음 날 아침이 됐지요. 어, 이런 거 갖다가 관계 부사라고 앞에 있는 아, morning, 시간 선행사를 수식합니다. 관계 부사를 썼다는 것은 뒤에는 무슨 문장입니까? 그렇죠. 완전한 문장이다. 그 말은 이 when 자리에 which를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뭐 이런 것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태양이 어, shining, 빛나고 있었다. 일형식 완전한 구문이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 which는 쓸 수 없고 관계부사 when. 그래서 태양이 빛나고 있던 아침 됐습니다. 다음날 아침. 다음날 아침. 어, 그 다음 볼까요? She was surprised. 깜짝 놀랐습니다. 어, 이렇게 감정이 나오면 뒤에는 이 감정에 뭐가 나온다? 그렇죠. 원인이 되는 to 부정사의 부사용법이죠. to see. 그냥 참고로 얘기했습니다. 어떤 장면을 목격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놀라게 되기 때문에 과거분사 ed. 그 다음에 접속사 that 나옵니다. 자, 이 아까 아까 본 그 집 없는 이 노숙자가 어, 자리에 앉아 있었다 현재 분사 ing, 그 다음 stroking 두 번째 현재 분사 ing. 앉아 있고 강아지를 쓰다듬고 있었다. 이렇게 현재 분사 ing입니다. stroke. 됐죠? 그래서 음, 죽은 줄 알고 슬퍼했다가 어, 다시 살아나서 깜짝 놀랐다는 그런 내용이 나오겠습니다. 서두 부분이라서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중요한 것은 뭐다? 이 사건을 통해서 이 클라라, 이 에이에프, 이 인공 친구는, 로봇은 믿음을 갖게 되었죠. 접속사 that 생략입니다. 아, 태양이 그 전에 어젯밤에 그를 도와줬구나 라고 지금 현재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believed 기준을 봤을 때 어, 태양이 그 사람을 살렸다라는 것은 이전 시제, 이전 시제. 그래서 이전 시제니까 과거 완료를 썼다라는 거 시제만 참고해주면 되겠습니다. 태양이 그를 살렸구나 라고 과거에 믿었다. 됐지요? 어, 자, 믿었다 일 번 첫 번째 동사고 and 접속사 다음에 came to have. Come to, came to 쓰면은 오다 뭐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면 어, come to 부정사는 뭐 뭐 뭐 하게 되다 이런 뜻입니다. come to 이렇게. 그래서 grow to, get to 이렇게 전부 다 뭐 뭐 하게 되다, to 부정사 하게 되다라고 해석하는 센스 기억합니다. 됐죠? 자, 올라갑니다. 자, 어찌됐든 여기 보면은 어, 믿고 그 다음에 강한 믿음을 갖게 되었다. 강한 믿음을 어, 갖게 되었다. 뭐에 대한? 태양의 힘입니다. 모든 것을 다 restore하는, 이렇게 restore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죠. 아, 우리 용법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형용사 용법입니다. 이렇게 그죠? 아, 형용사 용법입니다. 어, 복구, 복원시킬 수 있는, 회복시켜 줄 수 있는, 그죠? 태양의 힘에 대한 강한 신념을 갖게 되는 사건. 자, 그래서 이것은 위 문장에 이어서 클라라가 태양에 대한 믿음을 나타내는 별표 쳐놓고 딴 건 아니고 그냥 문장 순서라든지 문장 삽입 정도 문제가 나올 수는 있겠다. 위의 사건을 계기로, 노숙자 사건을 계기로 태양에 대한 강한 믿음을 갖게 되었다. 됐죠? 자, 그 다음 갑니다. 뭐 길게 볼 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페이지는 칠 페이지 갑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다가 어느 날 fourteen-year-old girl, 이제 a girl, 소녀 한 사람인데 하이픈으로 이어졌으면 항상 괄호치고 수식입니다. 이런 걸 뭐 복합 형용사다라고 얘기하는데 어, 뭐 용어 자체는 중요하지 않고 열네 살짜리 소녀 한 명이기 때문에 보통은 fourteen years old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그죠? 이렇게 수식될 때는 s를 쓰지 않는다. 요거 하나만 기억합니다. s를 쓰지 않는다. 어쨌든 열네 살짜리 소녀 한 명. 근데 named Josie라고 이렇게 수식하죠. 과거분사 조시라고 이름 붙여진. 됐습니까? 자, 소녀가 이 가게를 방문했지요. 여기는 로봇 가게입니다. 자신의 엄마와 함께. 엄마 이름은 크리시라고 합니다. 크리시. 크리시 됩니다. 그래서 아, 조시는 이 열네 살 소녀는 아주 즐겁게 클라라, 이 에이에프와 챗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첫 만남입니다. 가게에서의 첫 만남. 자, 오 다음 가겠습니다.
자, 아, 조시는 즉시 어, take her liking, 클라라에 대한 호감을 갖게 되었다. 마음에 들었다 뜻입니다. 이 에이에프지만 인공친구고 로봇이지만 대화를 해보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 번 첫 번째 과거, and 다음에 ask 이 번 두 번째 과거 동사입니다. 아, 그리고는 물었습니다. 그 다음 뒤에 나오는 것은 whether 나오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은 우리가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아닌지. ask라는 동사의 소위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입니다. 인지 아닌지. 클라라가 want to be her friend. 클라라가 본인의 친구가 되고 싶어 하는지 안 하는지 물어봤습니다. 대화를 나누면서. 그래서 뭐 클라라야, 너 나랑 친구하고 싶니? 라고 이렇게 얘기했겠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뭐 딴 거는 됐습니다. 자, 조시는 얘기합니다. 어, I really want to, 뭐 want는 중학교 나옵니다. want라고 하는 오형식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쓴다. 그냥 하나 기억합니다. 기본. 어, 난 네가 내 집에 오기를 원해 라고 조시가 얘기를 합니다. want 목적어 to. 어, 내 생각에는 너도 음, 얘는 뭐 그 얘는 조시가 되겠고 얘는 클라라 되겠죠. 이렇게. 어, 나 조시는 클라라 네가 어, 내 방을 좋아할 거라고 생각한다. 보통 작품 속에는 누가 무엇을 누가 무엇을 가리키는지 어, 지칭대명사를 좀 따라가는 것도 내용 이해하는데 좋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아름다운 sunset, 어, 해가 지는 모습도 볼 수 있다. 창문에 거기에서, 그죠? 우리는 모든 아주 훌륭한 것들을 함께 할 수가 있지. 늘 항상. 뭐 하면서? 내가 성장하는 동안에 이렇게 됩니다. 자, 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You want to come, right? 너도 오고 싶지? 그렇지 않니? 맞아? 라고 묻습니다. 자, 클라라가 어, 희망에 차면서 고개를 끄덕이면서 고개를 끄덕이니까 조시가 That's so good. 아주 좋았어. 하지만 I want to be honest with you. 난 어, 어, 솔직하게 싶다 이 말입니다. honest는 정직한, 솔직한입니다. 너에 대해서 좀 솔직해지고 싶다라고 솔직한 얘기를 합니다. want 뒤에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한다. 중학교 이 학년 때 나온 내용입니다. 간단하게 메모만 해두고 넘어갑니다. 이런 어, 세세한 이런 대화 같은 것들은 그냥 skip skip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어떤 내용이 진행되고 있다, 어떤 상황이다를 파악하면서 어, I know 지금 조시가 좀 솔직한 대화를 하고 싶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나는 알고 있다라고 하고 how bad는 의문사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주어 동사지요. 아, 바로 뒤에 원래 bad 형용사가 나와야 되나 how와 결합해서 앞으로 나간 케이스. 그래서 의주동 어순 기억합니다. 난 네가 얼마나 어, 나쁜 기분이 들까도 알고 있다. 뭐가? 자, 사람들이 너에게 어, 너에게 완벽한 것들을 보통 약속을 하고 난 이후에, 그죠? 어, 완벽한 것을 약속하고, 일단 뭐 접속사 and를 중심으로 여기 일 번, 여기 after 다음에 뭐 첫 번째 문장 일 번, and 다음에 they 두 번째 문장 이 번 하고 난 이후서야. 첫 번째 people과 두 번째 they 하고 난 이후에서야. 사람들은 너에게 이렇게 완벽한 것들, perfect 완벽한 것들을 약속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자, turn out to라고 나옵니다. 이 turn out to. turn out to 부정사. 어, turn out to 부정사라고 하는 것은 뭐뭐로 어, 밝혀지다, 판명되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에 요 밑에 줄 한 꺼 보겠습니다. Turn out to 부정사, 뭐뭐인 것으로 밝혀지다, 드러나다 뜻입니다. Turn out to be 같은 말은 prove to 부정사. 어, 완벽한 것을 약속해 놓고 사람들이 그래놓고 그들은 so 나옵니다. 그죠? 그렇지 not 붙었습니다. 않는 것으로 판명될 때는 다시 완벽한 것을 약속해 놓고 완벽한 것을 약속해 놓고 완벽한 줄 알았더니 완벽하지 not 않았죠. 그죠? 이렇게 어, 않는 것으로 판명되고 난 이후에 네가 얼마나 기분이 how bad 나쁠까에 대해서 나는 이미 알고 있다. 자, bad에 ly 쓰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badly 안 됩니다. feel이라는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자리에 bad를 앞으로 당겼기 때문에 how bad 요거는 문법 어, 유심히 봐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so가 가리키는 것은 결국 뭐다? 아, so는 perfect things입니다. perfect things. 완벽하지 않는 것으로 드러났을 때 turn out not to be, turn out not to be. 이거 뭐 굳이 얘기하자면 또 뭐 그냥 문, 단순히 문법입니다. 문법. 이거는 별표 써놓고 어순 기억합니다. 어순 이렇게 완벽한 것을 약속해놓고 그렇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을 때 네가 얼마나 how bad you will feel 할지를 나는 이미 알고 있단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 서술형 대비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별표 쳐둡니다. 서술형 대비 또는 문법 문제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some days 계속 이 조시 얘기합니다. 어떤 날은 I'm not so healthy. 나는 그렇게 건강하지도 or happy. 행복하지도 않은 날이 있을 거야 아마. I do not know why. 나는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 하지만 do you still want to come? 이런데도 do you still want to come? 여전히 오고 싶니 클라라야? 라고 얘기합니다. 건강에 좋지 않을 때도 있고, 그죠? 네가 실망하는 일도 생길 것 같은데 이런데도 넌 오고 싶니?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클라라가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There is anything difficult, difficult or scary. 자, 어려운 혹은 무서운 어, thing으로 끝나는 대명사는 항상 뒤에서 후치수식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있으면 we will face it. 아, 요런 거 뭐 줄 안 꺼볼까요? 우리 같이 이때 face라고 하는 것은 그냥 뭐 직면하다. 같이 맞서자. 우리 함께 같이 맞서보자. 뭐 이렇게 오히려 격려해주고 위로를 해줍니다. 어, 뭐 일단 뭐 요 자리는 will이 들어서 미래 시제지만 만약 뭐뭐 한다면 조건 부사절은 미래를 쓰지 않기 때문에 어, 의미적으로는 미래지만 문법적으로는 여전히 어, 현재를 쓴다는 거, 현재. 그래서 will 안 쓴다는 거 기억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대화를 좋게 좋게 이어가는 모습. 그 다음 가겠습니다. 어, 요 밑에 음,.